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동계신학 2부 활동에 오신 어린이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부 활동의 진행을 맡은 태강삼육교회 권기동 목사.
태릉교회 권태근입니다.
2부 활동에 앞서 여러분 부모님과 함께 나눔의 시간 잘 보내고 오셨나요? 네, 보내고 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직 안 하신 분들 지금 어서 하고 오세요. 자, 이번 시간은 오늘 말씀이 니느웨 왕의 회개와 개혁에 대한 것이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을 개혁하게 하기 위해서 재미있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무지 무지 어려운 시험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개혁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 부모님들도 꼭 함께 해주시는 것 약속해 주세요. 자, 오늘 무지 무지 어려운 시험지 활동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이번 시간은 이 시험지, 여기 보시는 시험지를 여기 권태근 목사님께서 풀어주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의 역할을 할 건데요. 부모님께서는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시험 전 준비 사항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 시험지를 미리 한번 꼭 읽어보셔야 돼요.
두 번째,
시험지를 푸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동영상 촬영하실 분들은 특별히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많은 상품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자, 부모님이 핸드폰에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셔야 해요.
네, 이렇게 핸드폰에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부모님은 스톱워치를 누르고 5초가 될 때마다 다음이라고 외쳐주셔야 합니다.
5초가 되기 전에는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됩니다.
네, 5초 동안 한 문제씩 풀어주셔야 합니다. 기다렸다가 다음 문제로, 기다렸다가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학년은 5초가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요? 몇 초 정도 주면 좋을까요?
10초면 되지 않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학년은 10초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5초 혹은 10초에 한 문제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것을 누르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다음 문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아빠 사랑해, 엄마 사랑해, 할머니 사랑해, 아들 사랑해, 딸.
다음 문제. 네, 이제 스톱워치를 잠시 멈춰 주시고요. 지금 집안에 정리되지 않은 곳 있다면 어서 한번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그곳이 어디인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정리되지 않은 곳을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8번 문제를 풀어주세요. 저학년 친구들은 혹시 어려우면 부모님께 꼭 도움을 얻어서 8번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9번 문제 풀어주세요. 10번 문제, 평소에 바꿔야 할 습관 3가지 한번 적어볼까요? 네, 이건 목사님의 습관이 아니죠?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이제 11번 문제로 넘어가 주세요.
네. 네, 부모님 앞에서 암송해 주세요인데요. 사무엘상 15장 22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다 함께 한번 해볼까요? 시작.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자, 15번 문제로 넘어가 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할 수 있다.
자, 이제 13번 문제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14번 문제에서 부모님께서 꼭 해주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말 잘했어. 네. <laughs> 자, 이제 15번 문제 넘어가 주세요.
네, 짧게 잘 적어주셨습니다. 이제 모든 시험지를 잘 풀어주셨는데요. 시험지를 푼 사진 혹은 동영상을 밴드에 올려주시면 푸짐한 선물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려오니 여러분들이 푼 시험지를 혹은 사진 혹은 동영상으로 밴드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이것으로 네 번째 2부 활동 시간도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활동인데요. 마지막 활동까지도 여러분 끝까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